버스, 버스. 오, 간다. 오, 걸렸다. 차 안에 사람 있어? 없어. 여기 기차. 기차 안에 사람 있나 봐봐. 하리 봐봐. 사람 있어? 사람 있어? 사람 있어? 어. 아, 보인다. 오, 기차 그렇게 가요. 슈. 어, 슈. 오, 위험해, 위험해, 하리.
꼬꼬.
꼬꼬해, 하리.
엄마, 엄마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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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꼬꼬해. 참기름. 너무 많나, 참기름이?
음.
어, 향이 엄청나다. 하리 좋아할까?
오.
아니야? <laughs> 참기름, 자. 어. 맛있어? 맛있어?
응.
맛있어? 또 만들어줄까? 응.
아빠, 아빠, 엄마, 아빠, 아빠, 엄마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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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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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집,
응. 하리 양반다리 하니까 편해? <laughs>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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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양반다리 뭔지 알아?
음,
지금 하리 하고 있는 거. 알아. 미소 뭔지 알아요? 미소. 몰라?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빵빵 맛있어?
엄마, 엄마, 엄마.
오. 오.
아가.
하리 맘마, 어, 맘마 뽀뽀. <laughs> 아유, 아유, 아유.
여기 있어.
하리 응아 쌌어요?
응아 쌌어, 하리?
하리 어디 갔지? <laughs>
하을 지하 갈자.
음, 음, 음.
어제 오이 사러 갔는데 오이 하나도 없었지, 하리.
어, 표정하고 있어.
<laughs> 오이 하나도 없었지, 하리. 사러 갔는데 다 팔렸는데 하나도 없어. 없어. <laughs> 한 번만 안 나왔어. 아니야.
마마 사살해, 사살.
어제 오이 사러 가요. 오이 하나도 없었지, 하리. 아이고 이뻐라. 오이 하나도 없었지, 하리. 다 팔렸는데 하나도 없었어. 되게 좋아해. <laughs> 하나도 없었어, 하리.
<laughs>
아프다. 경고했어. 아프다. 아프다. 어허. 발에 봐주세요. 어허. 어, 어, 어. 딱 걸렸어. 딱 걸렸어. 응.
완전 귀여운데?
<laughs>
우리 앉아서 하을이 좀 보면 되는.
음, 괜찮네.
하을. 하을이 책상.
어디 놔주지?
기다려주지? 하을이 여기 앉아봐.
좋아. 어, 엄청 귀여워.
어.
응, 앉아봐.
빨리.
오, 잘하네.
헤이.
어, 좋아, 하리?
하을이 책 보는 책상 생겼어.
<laughs>
좋아?
마음에 들어? 어, 하리 풀로 걷고 싶어 했잖아. 풀밭에 가서 걸을까? 다시? 아니야? 응. 거기서 걸을 거야? 거기 자전거 도로야, 하리. 어, 가로등. 나비도 달려있어? 하리 봤어? 와, 머리 몇 개? <laughs> 저 앞에도 있어요, 가로등. 맞아요. 아, 그쪽에도 있고, 맞아요. 거기도 있네? 어, 그쪽에도 있고, 맞아. 거기도 있고, 잘 찾네, 하리. 어, 우리 옆에도, 바로 옆에도 있고. 아, 여기도 있어, 가로등. 거기도 있고, 저기도 있고, 어, 여기 시원하다. 어, 저기도 있고. 다 있어.
아, 가고 있어. 응, 하을이 바로 뒤에서 가고 있어. 어, 힘들어서 그래요, 하을이 지금.
엄마, 엄마, 엄마.
응, 응.
엄마, 엄마.
지쳤어. <laughs> 조심해서 걸어. 루. <laughs> 어, 나무까지 주웠어. 쟤, 쟤 안 나뭇잎 붙어 있는 거예요? 쟤 아니야, 하을이.
엄마 거, 엄마 거.
아, 엄마 건 없어요. 엄마 건 유모차.